신스님 편의점 창고 안 저녁.
그대가 떠난 빈자리에
어두컴컴한 창고에 모여 앉은 부하들. 보면 박스 위에 컵라면과 삼각김밥 올려놓고 쪼그려 앉아 불쌍하게 먹고 있다.
아직도 향기가 남아있어.
낮은 편의점, 밤에 대리기사.
사라지지 않는
그게 사는 거냐? 아, 다 떨어지고.
그림자처럼 내 마음을 붙잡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깍두기 스님 시즌투 명숙파 넘버 포 막내를 맡은 배우 신완식입니다.
아무리 잊으려 애써도
감사합니다. 스님까지 두목이 우리한테 어떤 분인데?
안녕하십니까.
날 괴롭혀.
깍두기 스님 시즌투 명숙파 넘버 쓰리를 맡은 배우 김인수입니다.
눈을 감아도 또 떠올라서 나는
반갑습니다. 백날 해봐라. 두목님 그건 알아주시겠냐?
안녕하세요.
그대
웹드라마 깍두기 스님 시즌 투 명숙파 넘버 투 역 배우 표주하입니다.
있네요. 돌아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내 두 손엔 허공을 잡아
아니, 너 라면 안 먹을 거면 내가 먹어도 되냐고.
붙잡을 수
안녕하십니까. 깍두기 시즌투 명수파 넘버원을 맡은 배우 이종국입니다.
가슴을 찢어가요.
감사합니다. 너무하신 것 같아. 솔직히 이렇게 사는 것보다 감옥이 편할 것 같다니까.
비워진 자리에 남아있는 나 눈물로만 하루를 살아가네요. 돌아온다 속삭여도 이젠 그대 없단 걸 알지만 나는 아직 그대만 불러요.